안녕하세요. 데이빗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치사 on의 반대말인 off 이 단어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볼 건데요. 영어로 무언가를 키거나 끄다라는 표현의 turn on과 turn off만 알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실제 원어민들이 이 6가지 표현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한번 가볼게요. Let's get down to it. 자, 첫 번째 표현은 show off. Show off라는 표현이죠. 영어로 show라는 동사는 무언가를 보여주다. 예를 들어 I will show you my money. Can you show me your money? 그래서 Could you show me the way? 라고 하면 저한테 길 좀 알려주시겠어요? 보여주시겠어요? 이런 표현도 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 show라는 동사 뒤에 off라는 전치사를 같이 쓰면 여기서 쓰는 off는 절대로 무언가를 끄거나 작동을 그만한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off라는 뜻은 명백하게, 공공연하게 강조하는 의미로 우리가 off라는 단어를 썼죠. 그래서 단순히 보여주는 행위에서 off를 같이 연결해 주시면 과장띠게 보여주다 또는 무언가를 명백하게 보여준다. 자, 이거 봐. 멋있지? 이런 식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말로 해석을 하면 자랑하다 라는 표현을 show off라고 할 수 있습니다.
Friends, and I have to show off pictures of these guys because friends, and I have to show off pictures of these guys because.
그래서 일상 대화에서 이 show off라는 표현이 사용이 되면 내 능력이나 아니면 재산 따위를 굉장히 과장띠게 부풀려서 자랑하는 행위를 우리가 show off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Did you hear that David has a new car? Yeah, he always tries to show off his new car. He always tries to show off his new car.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자랑하려고 노력해. 이런 표현을 우리가 show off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은 set이라는 동사와 함께 off라는 전치사를 썼죠. 영어에서 이 set이라는 동사는 지난 영상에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무언가를 놓아두다라는 어감 때문에 세팅해 놓다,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이 세팅한다라는 뜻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set off라고 했으면 여기서 쓰이는 off는 분리되어 있고 떨어져 있다라는 어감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띄어지게끔 놓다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set off를 씁니다. 직역을 하면 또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지만 여행을 출발을 할 때,
And that panic set off again. And that panic set off again.
예를 들어 목적지가 있는 여행지를 갈 때 We set off early in the morning 이런 문장을 쓰면 우린 아침에 we set off early, 우리는 일찍 출발 준비를 다 마치고 출발했어요. 우리는 출발 준비를 다 마치고 일찍 나갔습니다. 즉 여기서 set off는 어디 어디로 출발하다 또는 떠나다라는 의미로 set off를 쓸 수가 있습니다.
So you set off on a quest to get them first. So you set off on a quest to get them first.
자, 세 번째 표현은 바로 put off라는 표현이죠. 여기에서 사용된 put이라는 동사는 말 그대로 무언가를 놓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됐고 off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떼어져 있는 또는 분리돼 있는 이라는 뜻 때문에 내 일정 같은 걸 놓는데 조금 떨어뜨려 놓다라는 뜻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정이나 계획 따위를 put off, 조금 저쪽에다가 이렇게 치워서 정리를 해놓다. 일정이나 계획 따위를 저쪽으로 띄어서 놓다. 이런 어감 때문에 원래 정해진 일정이 있었는데 그거를 미루다, 연기하다라는 표현으로 우리는 put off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Do you put off writing a paper until the last minute? Do you put off writing a paper until the last minute?
이 세 번째 표현인 put off는 일상대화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표현들 중에 뭐 delay 같은 표현이나 아니면은 postpone 같은 표현들이 있지만 대화를 하는 구동사로 우리는 put off를 일상 대화에서는 많이 쓰기 때문에 친구나 아니면은 가족들이랑 간단한 대화를 할 때는 예를 들어 치과를 1시로 가기로 했는데 이 치과에 가는 약속을 미뤘어요 라는 문장을 만들 때는 I put off going to the dentist. I put off going to a dentist. 이렇게 쓰면 go to a dentist가 바로 치과에 가는 거기 때문에 put off의 ing를 활용해서 나는 가는 것을 미뤘습니다. 이런 표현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네 번째 표현은 lay off라는 표현입니다. 영어로 이 lay off라는 표현에서 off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떼어놓고 분리시켜 놓는다. 전치사의 어감. 그리고 lay는 놓아둔다라는 뜻이 들어가죠. 사람을 놓아두는 건데 뭔가 분리시켜 놓거나 제거시켜서 놓아둔다는 어감 때문에 실제로 회사에서 이 lay off라는 표현이 사용이 되면 누군가를 해고한다라는 표현이 바로 lay off라는 표현입니다.
So they wouldn't have to lay off teachers. So they wouldn't have to lay off teachers.
자, 그래서 우리 실제로 영어에서는 이 lay off라는 표현도 많이 사용이 되고 아니면은 dismiss 한다라는 표현과 terminate 한다라는 표현도 많이 사용이 되죠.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다 알고 있으면 비즈니스 영어를 할 때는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terminate, dismiss, 그리고 마지막 lay off까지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off가 들어가 있는 표현은 바로 call off라는 표현입니다. Call, 무언가를 부르거나 전화하다. Off, 분리돼 있는. 두 개의 의미를 또 합쳐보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되지만 영어에서 이 call 한다는 표현은 저기 멀리 있는 사람들을 크게 부를 때, 그럴 때 우리가 call 이렇게 누군가를 부르는 거죠. 그리고 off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리돼 있거나 떨어져 있거나 이런 어감 때문에 무언가를 멈추게 하거나 stop하게 만들 때 중단시킨다는 어감까지도 우리가 off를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멀리 불러서 중단하게끔 만들다 라는 의미가 바로 취소하다라는 뜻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call off는 종종 cancel 이라는 단어와 굉장히 비슷하게 사용이 됩니다.
They began to receive threats to call off their events. They began to receive threats to call off their events.
자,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take off를 좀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take off라는 뜻은 다들 아시다시피 옷을 벗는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비행기가 이륙합니다라는 표현으로 갑자기 take off를 왜 쓰는지 너무나 궁금하시잖아요. 그죠? 영어에서 take라는 동사는 무언가를 잡다라는 뜻에서 나왔고 off는 무언가 떨어져 있다, 똑같은 개념이죠. 그런데 이 off라는 개념을 어디로부터 떨어지는 이 동작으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즉 어떤 장소에서 떨어져 나오는 행위로 off라는 개념을 한번 이해해 보시면 take off라는 표현은 잡고 있던 게 슝 하고 날아가 버리는 행위가 바로 take 그리고 off가 되는 겁니다. 옷을 벗어서 던지기 때문에 take off, 그리고 비행기가 원래 있던 곳에서 날아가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take off. 이렇게 한번 이해해 보시면 영어로 take 그리고 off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take off는 옷을 벗거나 비행기가 이륙한다는 뜻뿐만 아니라 어떤 제품이나 사업이 갑작스럽게 인기가 있는 경우에도 원어민들은 이 take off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그래서 영어로 Her business really took off after the TV show 이렇게 하면 그녀의 사업이 after the TV show 다음에 굉장히 took off 했어요. 그럼 여기서 쓰이는 took off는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하겠죠.